오형식 수동태다 이거야. 오형식 수동태 모르는 사람 물어봐야 돼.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이 오형식 가지고 수동태 만들면 얘가 주어 되잖아. 이게 뭐가 되고 be 피피가 되고 어디 부분? 요 부분이야. be 피피 된 부분. 그치? 얘는 원래 뭐였어? 얘는 원래 목적어였겠지. 요 목적어 주어 됐지. be 피피 되고 뒤에 있는 목적격 보어는 어디로 내려와? 그냥 그 뒤로 내려오지. 그래서 수동태 끝나고서 주어 플러스 be 피피 뒤에 갑자기 뜬금맞게 누구? 목적격 보어가 있는 구문 전부 다 오형식 수동태라는 거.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꾸며주고 있었던 게 원래 목적어였잖아, 이렇게. 그지? 근데 이 목적어가 뭐가 됐어? 주어가 됐지, 주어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전 목적격 보어였던 애가 이제 누구? 주어 꾸며주고 있다고. 그래서 주어의 상태가 더 효율적인 거지. 주어가 누군데? Production. 생산성의 상태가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묘사했다고. 그 방법이 뭐냐면 known as 알려져진 거지. 피피. 그지? 실질적으로 여기도 검색을 했을까? 누구? Which is 생략이지. 과거네. 과거니까 which was known as 뭐뭇으로서 알려져진 거지. The division of labor. 노동의 분업으로서 노동의 분업으로서 알려져진 그러한 뭐 생산성을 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방식을 뭐였습니다. 설명했습니다. Making most manufactured goods. 그치? 뭐 만드는 것 대다수의 뭐 제조 상품들이니까 공산품이라고 하지 우리가. 제조되어진 상품, 공산품 만드는 거래. 제조되어진 공산품들을 만드는 것은 involves 포함합니다. Several different processes 몇몇 다른 과정들을 포함합니다. 뭘 사용하는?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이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면 which are가 생략, which are using different skills. 그래서 사용한데 다른 스킬들을 사용하는 그러한 과정을 포함합니다. Smith's example. 스미스의 예시는 was the manufacturer 뭐였습니다? 제조였습니다. 뭐에? 핀의 제조였대. 핀. The wire is straightened. 어떤 뭐 철사가 straightened 곧게 펴지게 되는 거지, 수동태. 그 다음에 sharpened 날카롭게 뾰족해지는 거고 그리고 a head 그 머리는 상부 위쪽이 is put 피피야 put is put 놓여져지는 거야. On and then it is polished. 상부가 그 위에 놓여져지고 그지? 그 핀 위에 놓여지는 거지. And then 그러고 나서 it is polished 그것이 다듬어져진다.
그지? 이렇게 있던 철사가 어떻게 돼? 곧게 펴지고 끝을 뾰족하게 가는 거야. Sharpened 한다고. 뾰족하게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피고 그리고 그 머리가 올려지는 거지. 여기 핀에 이렇게 머리가 올려지고 and that it polished, 이걸 열심히 잘 반짝반짝반짝하게 잘 닦으면 이렇게 해서 핀 만들어진다고. 과정이 몇 개 있지. Straightened, sharpened, a head is put on, and then it's polished 하는 거. 네 개로 분업이 될 수 있다는 소리겠지. One worker could do all these tasks. 한 노동자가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이, 이 업무를 다 할 수 있다고. And 만듭니다. Two, twenty pins, 스무 개의 핀을 in a day. 하루에 스무 개의 핀을 만든대. But this work can be divided into 음, sorry. 자, 다시. 그러나 이 작업은 can be divided, 나뉘어질 수 있다고. 뭐로? Be divided into 숙어 뭐뭐로 나뉘어지다. Its separate processes, 그 별개의 과정으로, 구분되어진 과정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With a number of, a number of, a lot of 혹은 many로 바꿀 수 있지. Many workers와 함께 it's performing one task. 그치? 뭐 number of workers가 각각 수행하면서 one task, 한 가지 작업을 수행하면서, 그치? 많은 노동자들이, 그치? A number of workers가 with 대 목적어, 그다음에 아이고 분 아이고 왜 이러니, 분사. 그래서 with 목적어 분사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혹은 뭐뭐 한 채로 정도로 해서 그래서 누구? 많은 노동자들이 수행하면서, 하나의 업무를 수행하면서, 그치? 별개의 과정으로 분리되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오지? With 목적어 분사. Because each worker, 왜냐하면 각각의 노동자는 specializes, 전문화로 한대. In one job, 한 가지 일만을 전문화로 하고 하기 때문에 그나 혹은 그녀, 누구의 노동자지, can work, 일할 수 있습니다. Much faster, 훨씬 더 빠르게. 부사 훨씬 더 빠르게 일할 수 있습니다. 뭐 없이? Without changing, 바꾸는 것 없이. From A to B, 하나의 작업에서 다른 작업으로 바꾸는 것 없이 훨씬 더 빠르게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말하는 분업이지, 분업. 분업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속도가 올라간다고.
Now ten workers, 이제 열 명의 노동자들이 can produce, 생산할 수 있습니다. Thousand of pins, 수천 개의 핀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In a day, 하루에. A huge increase, 엄청난 증가래. 뭐 있어서? 생산성에 있어서. From the two hundred, 이백 개로부터. 어떤 이백 개? 그들이 would have produced, 생산할 수 있었던, before, 이전에 그들이 생산할 수 있었던 하고 목관대 생략이지. 그들이 이전에 생산할 수 있었던 이백 개로부터 생산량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인 하루에 수천 개의 핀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원래 열 명이 스무 개씩 곱하기 열 명 있으니까 이백 개 나온 그 이백 개 말하는 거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삼십팔 번으로 가보자.